플룸코인 홀더분들 지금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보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플룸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들어왔고 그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흐름 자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뭐가 있어도 있어 보이는 플룸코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방금 들어온 플룸코인의 긴급 소식과 함께 앞으로 예상되는 변동성까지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플룸코인 홀더분들이라면 손실보지 않기 위해 그리고 큰 수익 보기 위해서 영상 끝까지 꼭 집중 잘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차트상으로만 딱 봐도 플룸코인 홀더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너무 많은 고민이 되실 겁니다. 내가 플룸코인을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더 들고 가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번 소식을 놓치고 플룸코인을 매도하게 되면 어쩌면 며칠 뒤에 크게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부터 플룸코인 홀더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따뜻한 연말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 꼭 가져가셔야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바로 빠르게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5년도 이제 12월 한 달밖에 안 남았죠. 2025년에 코인 시장은 투자자분들에게 있어 너무 힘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다가올 2026년에 코인 시장에서 인생을 역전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다가올 2026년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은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다른 알트코인들, 잡코인들은 다릅니다. 미국보다 중국의 영향력을 더 많이 받고 있죠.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죠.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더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그 어떤 코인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높게 상승하고 있죠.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요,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30조 원, 연간으로는 아무리 못해도 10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중국 코인 커뮤니티를 자주 들어가서 정보를 확인해 보다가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는데요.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12월 1일에는 사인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을 믿고 12월 1일에 사인코인을 업비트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업비트에서 사인코인 12월 1일 일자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그동안 조용하던 사인코인은 12월 1일에 이렇게 갑자기 약 39% 이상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12월 2일에는 EGLD 멀티버스 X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EGLD 멀티버스 X코인 12월 2일 일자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멀티버스 X코인 역시 12월 2일 이후에 이렇게 약 57% 이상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12월 3일에는 그로스톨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마지막으로 그로스톨 코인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그로스톨 코인 역시 12월 3일에 이렇게 갑자기 약 78% 이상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해당 정보를 가지고 3개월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신호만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있는 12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2026년 1월의 매매 계획표도 이미 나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운 구독자분들은 남아있는 12월과 다가올 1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12월 매매 계획표와 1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회가 당연히 날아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634-554 하나로 차이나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12월 매매 계획표와 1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듯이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문자 한 통이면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12월 매매 계획표와 다가올 2026년 1월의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문자로 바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는 감기 조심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